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제가 나오는 영상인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은 최근에 제 영상이라던가 인스타그램 디엠이라던가 트래비스 스캇 신발을 사고 싶은데 A를 살까요? B를 살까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 그냥 좋아하는 색깔 사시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각자 좋아하는 색깔이 있고 각자 입는 룩이 있을 텐데 거기에 맞는 거를 잘 찾아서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만약에 저라면 이렇게 스캇 신발이 없는 상태에 저였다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좀 고민이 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큰 금액을 일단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고 또 후회하고 싶진 않고, 그래서 남들이 알아봐주는 신발, 스캇 덕후라고 하는 사람이 인정해주는 신발을 <laughs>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에 저한테 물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나라면은 어떤 제품을 살까라는 것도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트래비스 스캇과 협업하여 나왔던 신발들, 정식 발매한 제품들만 모아서 이상형 월드컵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만 조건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이제 매번 얘기하잖아요. 스캇 맛이 나는 것, 스트리트 룩을 주로 입으니까 스트리트 룩에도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은 것들 위주로 선택을 하게 될 것 같고, 뭐 resell가가 크게 영향이 끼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끼칠까요? 아, 모르겠어요. 제품은 물론 이제 트래비스 스캇이 나이키랑 협업하여 나온 신발이 대부분이 될 텐데 디올이랑도 협업을 했었잖아요. 거기에 있는 이제 샌들, 슬리퍼 이런 거 제외하고 스니커즈만 가져와서 다 넣습니다. 서른세 개가 제품이 나왔고요. 거기서 이제 삼십이 강부터 시작해서 한 제품만 딱 랜덤으로 안 나오게 될 거예요. 같이 한번 보시면서 스캇 덕후인 제가 협업 신발 중에 뭘 선택할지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이렇게 이제 노트북을 가져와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강 첫 번째. 와, 어떻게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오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모카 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세일 앤 리저로 리버스 모카죠. 와, 제가 매번 추천할 때 나왔던 신발들이에요. 하, 이거 어떻게 골라? 둘 다 진짜 스캇 맛이 제대로 나고, 근데 이제 모카는 약간 스트리트에 좀 더 잘 맞는 것 같고 리버스 모카는 되게 다양한 룩에도 잘 어울리죠. 하지만 제가 이 둘 중에 산다고 하면은 당연히 오지인 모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리버스 모카가 못 이기죠, 모카. 다음 두 번째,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십삼 스니커즈 그레이 민트 대 트래비스 스캇 맥어택 cactus jack. 와, 야, 이거 되게 애매하다. 둘 다 밍숭맹숭한 느낌이 있어. 근데 왼쪽은 스캇 맛이 좀 안 느껴져요. 그리고 cactus jack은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다뤘던 구십팔 퍼센트 부족한 협업. 하지만 역스우시가 제대로 보이고 스캇 맛이 조금이나마 이 디올보다는 좀 나는 것 같아서 제가 둘 중에 산다면은 맥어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세 번째는 트래비스 스캇 조던 육 올리브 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프라그먼트. 와, 어렵다 이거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가격에는 좀 영향을 안 끼치고 싶은데 가격도 자꾸 생각이 나고, 이 트래비스 스캇 조던 육 올리브는 제대로 스캇 맛이거든요. 올리브 컬러에 누벅 사용했고, 근데 프라그먼트는 역스우시는 제대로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흔한 좀 더 프라그먼트스러운 디자인이 나왔어요. 둘 중에 하나를 산다고 하면은 이 프라그먼트는 약간 논외인 것 같아요. 프라그먼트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프라그먼트. 네 번째, 트래비스 스캇 조던 포랑 트래비스 스캇 에어맥스 캐ಕ್터스 위트. 조던 포는 거의 초창기에 나왔던 신발이고, 캐ಕ್터스 위트는 에어맥스 원 시리즈가 나왔을 때 공홈에서만 발매했던 초한정판 제품이죠. 그래도 제가 스캇 덕후라는 게 될 수 있었던 이 조던 포 가장 최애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조던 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세일 대 트래비스 스캇 에어맥스 이칠공 리액트 캑터스 트레일. 에어포스 원 세일은 세 번째로 나왔던 협업 제품이에요. 그리고 캑터스 트레일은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신발이었고, 저도 처음에는 불호였다가 지금은 그냥 뭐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에어포스 원 이 세일을 넘어갈 순 없죠. 와, 이번에는 디올끼리 붙었네요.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일삼 스니커즈 파이썬 레더 베이지 브라운 그리고 크림 커피 컬러. 이건 뭐 답은 정해져 있어요. 오른쪽은 약간 일반판이라고 하면은 왼쪽에 이 파이썬 레더 베이지 브라운은 디올 중에 한정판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이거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이거 아니면은 다른 이제 모카 컬러 있었는데 그 둘 중에 하나 사고 싶다 생각을 했었다가 이 파이썬 베이지 브라운은 이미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구매를 할 수는 없었고, 그리고 이 파이썬 브라운은 정말 그 뱀 가죽이 쓰였기 때문에 한 백만 원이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정가 자체가. 이게 좀 제대로 스캇 맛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아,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네요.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일삼 스니커즈 크림 컬러랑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모카라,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죠. 제가 그 스캇 맛의 표본이라고 얘기했던 조던 원 하이 모카, 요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안 돼. 네, 그리고 여덟 번째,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프라그먼트랑 트래비스 스캇 조던 육 브리티시 카키. 아, 참. 여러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프라그먼트를 선택하셨겠죠? 이 조던 육 브리티시 카키도 나름 예뻐요. 신어보면 스캇 맛도 나고 진짜 제대로 스캇 맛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브리티시 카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프라그먼트 로우는 약간 아쉽다고 생각해요. 스캇 맛이 너무 없어요. 오, oh my god. Wow. 네, 아홉 번째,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유토피아, 트래비스 스캇 에어 트레이너 원 그레이 헤이즈. 야, 이 유토피아 에어포스, 와, 저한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줬던 신발이죠. 그리고 이 에어 트레이너 원 참 코디하기 어려워요, 색감이. 사실 에어포스 원 유토피아는 정말 프린팅만 되어 있고 그냥 일반 에어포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너무 퀄리티도 별로고, 심지어 저한테는 우먼즈로 배송이 왔던 너무 인식이 안 좋은 신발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스캇 맛을 더 줄 수 있는 이 에어 트레이너 원 그레이 헤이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이십삼 high top 스니커즈 크림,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미디엄 올리브 우먼즈 제품입니다. 제가 이 예전에 비 이십삼 그 oblique 패턴 이거 신어봤는데 너무 불편해요. 그리고 좀 스캇 맛도 약간 아쉽긴 해요. 제가 조던 원 로우 중에서도 상위권으로 생각하는 이 미디엄 올리브가 더 제가 입는 룩에 잘 어울리고 또 스캇 맛도 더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미디엄 올리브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일삼 스니커즈 모카 블랙, 트래비스 스캇 덩크 로우 플레이스테이션 스물네 종만 발매됐고 다섯 종은 에프엔에프였었고 그 나머지 열아홉 종은 그때 트래비스 스캇 공홈에서 응모를 통해서 발매를 했었죠. 지금은 그냥 부르는 게 값이다. 진짜 너무 가지고 싶고 한 번이라도 실물을 보고 싶은 이 플레이스테이션 덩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스캇 맛이 제대로 느껴지고 허, 궁금해 너무. 그래서 플레이스테이션. 자, 열두 번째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일삼 스니커즈 크림 모카, 트래비스 스캇 에스비 덩크. 이것도 뭐 답은 정해져 있죠. 제대로 스캇 맛이 집약됐다고 할 수 있는 이 신발 에스비 덩크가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열세 번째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이십삼 high top 스니커즈 블랙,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골프 뉴트럴 올리브, 골프 뉴트럴 올리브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뻐요. 그리고 오, 예, 오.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삼십삼 아미 올리브죠 이게. 트래비스 스캇 에어 트레이너 원 아키오 브라운. 둘 다 스캇 맛은 정말 진하게 납니다. 이 조던 삼십삼 아미 올리브는 너무 신기 불편해요. 스트리트 룩에 코디했을 때 약간 애매합니다. 차라리 저는 이 에어 트레이너 원 이 막상 신었을 때 스캇 맛이 제대로 나고 생각보다 예뻐요. 그리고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에어 트레이너 원 아키오 브라운으로 가겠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두 개 붙어? 트래비스 스캇 에어맥스 원 캡터스 브라운과 캡터스 골드 둘 다 같은 날에 발매했던 제품들이죠. 이거는 뭐 다 여러분들 생각도 비슷할 것 같은데 캡터스 골드 이 옐로우 컬러가 약간 코디가 어렵더라고요. 너무 튀어. 왼쪽에 이 cactus jack 브라운은 진짜 제대로 스트리트 맛 내주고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트래비스 스캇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캡터스 브라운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삼십이 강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cactus jack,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화이트. 와, 둘 다 제대로 스캇 맛이 느껴지고 cactus jack 이거는 앞에 이제 방패가 있고 다양한 소재가 쓰였고요. 뭐 화이트는 이게 첫 번째 협업 제품이기도 하고 디테일도 되게 다양한 것 같아서 둘 다 너무 좋아하는 신발이긴 해요. 화이트로 가겠습니다. 이 신발이 없었다면은 트래비스 스캇의 뭐 조던 원 하이 모카라던가 이런 게 없었을 거예요. 조던 원 로우 미디엄 올리브 대 조던 원 하이 모카. 진짜 제가 로우랑 하이 중에 가장 좋아하는 제품들이에요. 저라면은 하이 모카로 가겠습니다. 하이 모카가 없었으면 이 미디엄 올리브도 없었어요. 코디 용도로 보면은 하이 모카가 좀 더 용이한 느낌입니다. 모카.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사 에어맥스 원 캡터스 브라운. 이것도 뭐 답은 정해져 있어요. 조던 사가 없었으면 저는 스캇 덕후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조던 사.
우와! 우와! 아, 왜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와. 트래비스 스캇 덩크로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프라그먼트. 스캇 맛이 느껴지는, 그 다음에 모카, 이런 colorway가 쓰인 거를 저는 더 선호하기 때문에 하이 프라그먼트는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플레이스테이션 너무 갖고 싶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트래비스 스캇 디올 비 칠일삼 스니커즈 파이썬 레더 베이지 브라운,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세일. 네, 이것도 뭐 말 안 해도 되겠죠. 제가 너무 가지고 싶어 했던 이 파이썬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실물로 보고 신어보고 싶어요. 베이지 브라운 가겠습니다. 와, 어떻게 또 이렇게 에어 트레이너끼리 붙어버리지? 스캇 맛을 더 느껴지는 걸 고를 거거든요. 저는 바로 해서 브라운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둘 다 스캇 맛이 제대로다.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골프 뉴트럴 올리브랑 에스비 덩크. 골프가 아니었으면 진짜 비등비등 했을 것 같은데 골프라서 약간 아쉬워서 스캇 맛의 집약체 이 에스비 덩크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하, 이거 예뻐요 진짜. 하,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화이트로 가겠습니다. 십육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야, 이거 두 개도 스캇 맛이 제대로 느껴지는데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모카랑 조던 육 브리티시 카키. 어쩔 수 없죠. 이것도 로우 모카로 가겠습니다. 이게 진짜 스캇이지. 네, 십육 강 끝났고요. 와, 팔 강에 또 이렇게 만나네. 와, 이거 왜 이래. 로우 모카? 진짜 스캇 맛이거든요. 조던 사를 이길 수는 없어요. 진짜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이게 신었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예쁩니다. 조던 사 가겠습니다. 아까는 세일이랑 붙더니만 이번엔 화이트랑 붙었네. 근데 아까 얘기랑 비슷하게 에어포스 원보다는 제가 진짜 너무 가지고 싶어하는 이 파이썬 레더 베이지 브라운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둘 다 스캇 맛이 제대로 나는 것 같은데. 거기다 또 두 개 다 덩크예요. 물론 플레이스테이션은 그냥 덩크고 오른쪽은 에스비 덩크라서 약간 다르긴 한데 이거는 플레이스테이션 가겠습니다. 제 워너비 신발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할 말이 없습니다. 하이 모카로 갈게요. 이거는 반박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반박 시 여러분 말이 맞아요. 하지만 저는 하이 모카. 네, 하이 모카. 사 강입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대진이 진짜 너무하다. 하, 제가 아까 얘기했죠. 플레이스테이션 너무 가지고 싶다고. 이 플레이스테이션이 더 저는 끌립니다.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갈게요. 이건, 이거는 뭐 답은 쉽습니다. 저는 조던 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만약에 둘 중에 하나 사라고 하면 저는 조던 사 사겠습니다. 자, 이제 결승이죠. 와, 결승에서 이렇게 두 개가 만나네. 와, 이거 진짜 제 눈앞에 신발 딱 두 개 올려놓고 너 뭐 가질래? 라고 한다면요, 아, 여러분들은 어떤 거 사실 거예요? 와, 나 이거 너무 고민된다. 왜냐면 진짜 가장 최애 신발이거든요, 조던 사가. 근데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신발들 중에 가장 가지고 싶은 게 이 플레이스테이션이에요. 와, 뭘 골라야 될까? 진짜 고민된다. 일단 모카 컬러라는 것과 누벅 잘 사용했고 역스우시가 제대로 잘 보이고 희귀성이 엄청나게 뛰어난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래비스 스캇 덩크 로우 플레이스테이션 이 삼 자 협업 제품이 이번 트래비스 스캇 신발 이상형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했네요. 이제 저 이거 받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네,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제가 뭐 살 것도 아니고 받을 것도 아니고 하는데도 마음이 진심으로 되더라고요. 고민이 많이 되기는 하네요. 그 질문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진짜 십 분 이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아래 고정 댓글로 그 이상형 월드컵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은 한번 심심풀이 삼아 해보는 건 어떨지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끝!